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분석 유튜버 스티븐 한스입니다. 영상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첫 번째 한스 멤버는 새 동영상 우선 시청권과 소통할 수 있는 네이버 밴드 가입을 승인해드립니다. 두 번째 브이아이피 한스 멤버 가입 혜택은 한스 멤버 이전 혜택을 포함하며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에게 오늘의 주력 경기를 등재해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스포츠토토 승부식 칠십삼 회차 오늘의 축구 금요일 여덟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중국 리그 팔 강 이 차전 상하이 상강 상하이 선화 팔 강 이 차전이죠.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상하이 상강의 세 명의 결장자, 그리고 상하이 선화는 김신욱이 결장입니다. 최근 전적을 보시면 일단은 상하이 상강은 상하이 선화 원정에서 무승부를 마쳤죠. 일단은 상하이 선화는 상당히 수비가 상당히 좋은 상태입니다. 상하이 선화, 상하이 상강 이 차전은 영 대 영으로 무승부. 양팀의 진출팀은 어느 팀일까요? 일단 상하이 상강에는 헐크와 아르나우토비치, 그리고 오스카, 그리고 잉글랜드에서 영입한, 어, 호주 출신의 에런 무이, 이렇게 네 명의 핵심 용병들이 있기 때문에 핵심 용병이 즐비한 상하이 상강이 훨씬 더 유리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상하이 상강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K리그 일 부 이십육 라운드 수원 삼성과 성남. K리그 강등권 파이널 수원은 이 위, 성남은 오 위죠.
성남의 경기력이 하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면에 수원 삼성은 어, 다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죠. 성남의 이전 퇴장 결장자, 퇴장 결장자들의 복귀전이 될 성남. 성남의 반전이 보일 기미가 있지만 수원 삼성의 타가트의 부상 복귀 이후로 현재까지 팔 득점을 이루고 있습니다. 성남의 주포 나상호는 현재까지 육 득점. 이번 경기는 수원 삼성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분데스리가 오 라운드 슈투트가는 오 위, 켈른은 십육 위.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지금 현재 슈투트가의 부상 결장 그리고 결장 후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전에 어, 헤르타 베를린전에서는 이종, 어, 여덟 명의 부상자였는데 지금 세 명이 더 추가가 됐습니다. 슈투트가의 부상자가 속출했죠. 상당히 불안한, 어, 오늘 경기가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최근 전적을 보시면 슈투트가는 헤르타 베를린전까지 상, 상당히 좋은 기량을 보이고 있는 반면에 켈른은, 어, 줄곧 좋지 않았다가 아인트프랑크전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했죠. 슈투트가의 부상자가 속출로 주의할 사항입니다. 켈른의 반전을 보일 수 있는 경기 예상이 돼서 이번 경기는 무승부 또는 켈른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세리에 오 라운드 사수올로는 이 위, 토리노는 이십 위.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토리노는 골키퍼가 사비치, 밀린코 사, 밀린코비치 사비치가 결장이죠. 골키퍼입니다. 최근 전적을 보시면 사수올로의 연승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 반면 토리노는 연패를 이어가고 있죠. 비교적 강팀을 상대로 연패를 진행 중입니다.
토리노의 핵심 수비수와 시모네 자자의 부재가 아쉬운 상태. 사수올로의 연승은 다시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사수올로의 승리를 예상. EPL 육 라운드 애스턴 빌라는 현재 이 위, 리즈는 십 위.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어, 일단은 리즈의 두 명의 선수가 추가로 발생됐네요. 애스턴 빌라는 지금까지 계속 연승을 이어가고 있는 분위기. 리즈는 아쉽게도 잘하고 있다가 울버햄튼전에서 아쉽게 패했죠. 리즈의 미드필드와 수비수 추가 부상자가 발생한 상태. 애스턴의 상향세로 승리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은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리즈의 경, 경기력도 상당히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이번 경기는 애스턴 빌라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라리가 칠 라운드 엘체는 십 위, 발렌시아는 십삼 위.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어, 엘체의 어, 부상 주의 상태가 한 명 더 추가가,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발렌시아는 콩고드비아와 막시 고메즈가 부상 결장이죠. 현재까지는 발렌시아의 하향세, 엘체는 상당히 안정적인 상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발렌시아의 핵심 주포 막심 고메즈가 부상인 것이 상당히 좀 위험한데요. 그래서 발렌시아의 위기일 수도 있지만은 게데스와 바레호를 앞세운 공격을 보일 것으로 예정입니다. 그리고 발렌시아에는 이강인, 데니스, 데니스 체리셰브, 케빈 가메이로가 교체 후보죠. 그래서 이번 경기는 패를 예상합니다.
프리그 팔 라운드 스타드렌은 삼 위, 앙제는 십일 위. 양팀 부상 및 결장자라 보시면 그렇게 뭐 심각한 수준은 아니네요. 부상자가 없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다만 앙제의 어, 바우켄이 복귀가 됐네요. 최근 전적을 보시면 어, 일단은 스타드렌은 챔스전에서 크라스노다르전에서 먼저 선득점에 했지만은 동점골을 허용하면서 챔스 첫 번째 경기는 무승부를 마쳤습니다. 앙제는 홈에서 메스를 상대로 일 대 일로 비겼죠. 비교적 원정에서는 상당히 약세를 보이고 있는 앙제. 스타드렌은 다음 경기 세비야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로테이션이 예상되지만 시간적 여유가 많은 스타트, 스타드렌. 다음 챔스전까지는 시간이 다소 여유가 있는 상태라고 보여지네요. 이번 경기는 스타드렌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메이저리그 사커 동부 이십 라운드 내슈빌과 뉴 잉글랜드 레볼루션. 내슈빌은 팔 위, 잉글랜드 레볼루션은 오 위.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양팀의 부상 결장자가 그렇게 어, 위험하지는 않은데요. 하마, 하, 하지만은 내슈빌의 헨리 무크타르의 부재가 상당히 아쉬울 것 같네요. 무크타르가 상당히 어, 주포로 활동하는 선수라서 상향세의 내슈빌을 보이고 있는 상태. 뉴 잉글랜드 레볼루션의 선수진들의 득점력이 훨씬 더 높고요. 내슈빌, 내슈빌에는 무크타르의 부재로 무승부 또는 뉴 잉글랜드 레볼루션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최선을 다한 분석으로 제공하겠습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